안녕하세요. 괌자길TV입니다. 설 연휴, 추석 연휴, 여름방학이나 겨울방학 같은 성수기 시즌에는 많은 분들이 괌 여행을 계획하시는데요. 이런 성수기에는 관광객이 몰려 원하는 서비스를 이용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성수기 괌 여행은 반드시 사전에 철저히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즐거운 여행을 하실 수 있고 자리가 없어서 아쉽게 놓치는 일도 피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성수기 괌 여행을 앞두고 반드시 미리 체크해야 할 것들을 하나하나 알려드리니 끝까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호텔. 성수기 기간에는 객실이 대부분 만실이기 때문에 체크인 절차도 오래 걸리고 호텔 식당에도 사람이 몰립니다. 괌의 대부분의 호텔 체크인은 오후 3시지만 이 기간에는 체크인이 더 지연될 수 있습니다. 만약 3시 전에 호텔에 도착하신다면 그냥 기다리지 마시고 바로 프런트 데스크로 가서 체크인이 가능한지 물어보세요. 바로 입실이 안 되더라도 미리 도착해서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호텔이 알게 되면 객실을 우선적으로 준비해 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조용히 대기만 하고 있으면 호텔에서는 아직 도착하지 않은 줄 알고 다른 손님 방부터 준비해 줄 수 있습니다. 만약 3시에 체크인이 안 된다면 몇 시쯤 체크인이 가능할지 꼭 물어보시고 안내받은 시간이 지나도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면 다시 한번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성수기에는 호텔도 매우 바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누락될 수도 있습니다. 객실이 만실이기 때문에 하우스키핑 청소도 늦게 하거나 아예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체크인 시에 객실 청소를 오전에 꼭 해달라고 미리 요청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침대 가드, 유아용 침대, 제습기 같은 추가 요청 사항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미리 객실 예약 단계에서 신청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이 기간에는 조식당도 굉장히 붐비기 때문에 미리 가셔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호텔 내에서 특별한 저녁 식사를 계획하고 계신다면 괌자기를 통해 미리 예약을 해두시면 훨씬 편리합니다. 본인이 투숙하시는 호텔에 따라 액티비티나 레스토랑 예약을 체크인 후에만 가능한 곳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체크인 직후에 원하는 일정과 시간을 전부 예약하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나중에 하시려 하면 이미 자리가 없어 원하시는 시간에 이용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체크아웃 후 공항으로 이동할 택시도 괌 도착 첫날 미리 예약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사람이 몰리는 시기에는 체크아웃을 한 뒤 택시를 부르려고 하면 오래 기다리실 수도 있고 아예 택시가 잡히지 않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렌트카 예약. 괌 여행의 필수 아이템은 바로 렌트카입니다. 성수기에는 차량이 금방 매진되기 때문에 가능한 빨리 예약을 해야 합니다. 혹시라도 예약을 미루셨다가 렌트카를 아예 못하시거나 원하는 차종이 아닌 어쩔 수 없이 마음에 들지 않는 차종을 선택해야 할 수가 있습니다. 성수기 기간에는 괌 현지에 와서 예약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셔야 합니다. 성수기에 괌을 오시는 분들은 항공, 호텔 다음으로 렌트카 예약 우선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괌에서는 한국 면허증으로 운전이 가능하다는 거 알고 계시죠? 가끔 실수로 면허증을 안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경우에는 렌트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꼭 잊지 말고 한국 면허증 챙겨오세요. 셋째, 돌핀 크루즈와 해양 액티비티. 가장 인기 있는 액티비티가 바로 돌핀 크루즈죠. 하지만 성수기에는 한국 관광객 예약이 몰리면서 자리가 빨리 마감됩니다. 돌핀 크루즈를 하실 계획이시라면 이것도 무조건 가능한 빨리 예약하셔야 합니다. 괌자길에서 마음에 드는 상품을 확인해 보시고 가능한 빨리 예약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예약을 하신 분들은 호텔 픽업 시 꼭 집중해서 안내를 들으셔야 합니다. 호텔 로비에서 돌핀 크루즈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고 돌핀 크루즈 회사도 여러 곳이 운영되기 때문에 예약자 이름을 잘 듣고 해당 차량을 잘 따라가셔야 합니다. 실제로 본인 이름을 못 듣고 픽업 차량을 놓치는 분들이 있고 다른 사람들을 따라가다가 잘못된 버스에 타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람이 많은 만큼 반드시 예약자 이름을 불렀을 때 잘 듣고 정확히 따라가셔야 합니다. 별빛 투어나 기타 액티비티 옵션 역시 미리 예약하지 않으면 이용이 어려우니 가능한 빨리 예약을 하셔야 합니다. 넷째, 레스토랑 예약. 괌의 유명 맛집들은 성수기에는 웨이팅이 1시간 이상씩 생깁니다. 특히 저녁 시간대에는 자리가 없어서 그냥 발길을 돌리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예약이 한국에서 가능하다면 미리 한국에서 예약을 하시고 괌에 도착하신 후에는 호텔 체크인 시 컨시어지 데스크에 원하는 식당 예약을 요청해 보세요. 투숙하시는 호텔 식당이 아니더라도 컨시어지 직원이 직접 전화를 걸어 예약을 도와주고 가능한 시간대까지 확인해 주기 때문에 매우 유용합니다. 만약 예약을 하지 않으실 계획이시거나 예약을 받지 않는 식당을 방문하시려는 경우라면 피크타임을 피해서 조금 더 일찍 가시거나 늦게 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괌의 다양한 맛집 정보와 식당 예약 팁은 괌자길 카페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섯째, 여행 준비물. 괌 여행 시 필요한 것들은 반드시 한국에서 미리 준비해 오세요. 특히 샤워 필터는 괌에서 판매하는 곳이 거의 없고 돼지코 아답터도 현지에서는 가격이 비쌉니다. 괌은 110V를 사용하니 아답터는 꼭 챙기셔야 하는데 호텔에서 대여해주는 곳도 있으나 성수기에는 수량이 부족해 못 빌릴 확률이 큽니다. 따라서 꼭 필요한 물품들은 반드시 한국에서 미리 준비해 오시는 게 좋습니다. 여섯 번째, ETA와 괌 전자 세관 신고서. 입국 신고서 ETA는 괌 여행이 확정이 되면 바로 신청해서 승인을 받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며칠이 걸리기도 하고 승인이 안 나는 경우도 있으니 미리 신청해서 승인을 받아두어야 합니다. 참고로 출국하기 3일 전부터 괌에 도착하기 전까지 전자세관 신고서도 미리 작성하셔야 하는 거 알고 계시죠? 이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꼭 확인해 주세요. 6. 차모로 빌리지 나이트 마켓. 매주 수요일에는 차모로 빌리지 야시장이 열립니다. 성수기에는 차모로 빌리지에도 많은 관광객들이 몰립니다. 버스를 타고 가시는 분들은 시간을 넉넉히 두고 미리 준비하시고 렌트카로 이동하시는 분들은 주차장이 부족할 수 있으니 일찍 가시는 게 좋습니다. 사람이 몰리기 전에 도착해 원하시는 음식을 먼저 구매해 드시고 그 다음에 여유 있게 구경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한 차모로 빌리지는 보통 밤 8시쯤이면 마무리되는 분위기라 너무 늦게 가면 제대로 즐기기 어렵습니다. 일찍 방문이 가능하시면 현지인들처럼 오후 5시 이전에 도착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많은 관광객들이 오시는 성수기 기간, 미리 준비할수록 여행이 더 편하고 즐겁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네이버 괌자길 카페에서 확인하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괌자길TV는 여러분의 괌 여행이 더욱 즐거워지도록 앞으로도 알찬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